진솔한 얘기, 그런 얘기 좀 듣고 싶어서.
네. 저는 총신대학교 기독교 교육과에서,
응.
저는 서울한영대학교 재활복지학과.
이번에 그 대선이 며칠 전에 그 있었잖아.
저는 이제 첫 투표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이제 청소년 때는 투표를 못하니까 그냥 어른들이 뽑는 투표 결과로 이제 당선된 분을 그냥 지켜만 보아야 되는데, 이번에 투표를 하면서 이제 내가 뽑은 사람이 이제 대통령이 된다는 약간 그런 성취감 그런 것도 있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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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어, 어, 음,
저는 첫 투표 이거 하면서 이 사람을 뽑고 싶다가 아니라 뽑아야 되나?
응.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좀 많이 아쉬웠어요.
아, 그렇구나.
좀 첫 투표는.
그 선거에 대한 얘기를 하나?
네.
평상시에.
친한 친구들이랑도 몇 번 했는데 이제 막 그, 그 후보를 왜 뽑았는지 막 그런 얘기도 하고, 또 이제 경선할 때도 이제 막 누가 될 것 같냐 말하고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
응, 어, 어. 어, 그래서 왜? 아, 그래서, 어, 이천시가 뭐가 가장 불편할까? 이천시 살면서.
저는 뭐 교통, 대중교통 편이 많이
어, 대중교통 시간을 조절한다든지 아니면은 버스 운영 형태를 바꾼다든지, 응? 또 지금도 희망 택시가 있어.
어,
근데 그런 것도 어떻게 활용할 건지 요거를 요 삼박자를 잘 해서 어, 하면 될 것 같아. 어, 이천에도 이런 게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혹시 뭐가 있을까?
좀 아이들이나 또는 이 젊은 부모님들이 이제 청년들이 같이 이렇게 놀 수 있는 약간 온천공원 같은 곳을 좀 많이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좀 인, 뭐라 약간 이천의 랜드마크가 될 만한 그런 잠실 롯데월드 같은 그런 게 하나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음, 음, 음. 에, 말하자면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겠지. 요즘에 반려동물 있잖아. 반려동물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시키고 반려동물에 대한 모든 거 이런 거를 전체적인 거를 할 수 있는 거를 그 이천에다가 하나 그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나는 시장한테 가서 이런 이런 거를 꼭 얘기하고 싶다. 그런 거 있을까?
어, 만약에 주기적으로 이런 간담회나 이런 게 열린다면은 이 현장에서 겪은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정책을 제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아, 좋지, 좋지. 그게 항상 우리가 얘기하면 현장에 답이 있다.
네.
응. 그래서 이게 소통이 그거야, 소통이. 응.
아, 제가 이제 저의 친구들, 모든, 여기 모든 친구들한테 이제 같이 의견을 수립해서 제가 여기다 정리를 했는데요. 먼저 일단 교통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버스 시간 조정, 아니면 이제 증편, 또 이제 경강선 배차 시간을 이제 줄여주시는 거고, 또 이제 교육 부분에서는 우리 청소년들이 이제 취업, 이제 돈을 벌고 싶은 친구들이 있는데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친구들이 좀 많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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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패드 같은 좀 이게 못, 못 받는 친구들이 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하셨고, 이제 스포츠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제 축구장 같은 데를 이용하고 싶은데 또 이용료가 너무 비싸가지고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이런 곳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렇게 정리한 거를 후보님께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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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좋네. 응. 아유, 음, 그래요. 아우, 세상에, 이제 귀한 자리야, 그지?
네,
그 친구들한테 고맙다고 전해줘.
네,
이게, 이렇게 의견 얘기해서 이렇게 써주는 것도 고맙고, 또 이게 얘기해주는 것도 고맙고. 정책을 그 수립을 할 때, 이렇게 다 속속 스며들게 한번 해볼게.
네, 네, 감사합니다.
응, 응, 응. 또 진솔하게 얘기를 해줘서 고맙고, 응? 나한테 혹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봐.
어, 이번에 시장님 꼭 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좀 이천의 발전을 위해서 같이 힘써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응, 응, 그래. 음, 같은 생각이지.
네.
네.
<laughs> 반갑고, 오늘 시간 내서 너무너무 고맙고, 기회도 고맙고.
살기 좋은 이천, 김경희와 함께합니다.